아케이드키드 영상 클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케이드 키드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제가 이제까지 플레이해본 콘솔 게임 중 가장 그래픽이 훌륭하다고 생각되는 작품 기어스 파이브의 디엘씨인 벌집 파괴자입니다. 작년에 드디어 우리가 기대하던 구 세대 콘솔이 출시됐죠. 바로 플스파이브와 엑시엑인데요. 플스파이브와 엑시엑의 페이퍼 스펙을 비교해보면 엑시엑 쪽이 조금 더 높은 게 사실이지만 다른 게임들에서는 엑시엑의 그래픽이 플스파이브보다 확실하게 우월하다는 것을 느끼기엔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기어스 파이브의 벌집 파괴자를 본 순간 엑시엑의 성능이 플스파이브보다 한 수 위라고 확실히 체감했고, 얼마 전 발매된 라쳇 신작도 벌집 파괴자만큼은 아니더라고요. 물론 기어스 파이브는 팔 세대 콘솔인 엑원 X로 출시된 게임이지만 팔 세대 콘솔 중에서도 그래픽이 가장 좋은 게임 중 하나였고, 구 세대 콘솔인 엑시엑이 출시되면서 엑시엑에 걸맞는 그래픽 최적화 패치가 이루어져서 신작 게임처럼 멋진 그래픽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기어스 파이브의 디엘씨인 벌집 파괴자는 엑시엑 출시 이후에 발매된 게임이라 그런지 본편보다 좀 더 좋은 그래픽과 사운드를 제공하는데요. 그래픽에서는 돌비 비전을 지원하고 사운드에서는 돌비 애트모스까지 지원합니다. 이렇게 돌비 비전과 돌비 애트모스를 동시에 지원하는 게임은 벌집 파괴자가 유일하고 그 퀄리티는 유튜브 영상으로 설명하기 어려운데요. 유튜브 영상으로 올리면서 화질이 열화되고 다채널 사운드 포맷인 돌비 애트모스도 유튜브에선 그냥 이 채널로 downmix 되기 때문이죠. 진짜 이 게임의 그래픽과 사운드는 어마어마해서 돌비 비전과 돌비 애트모스가 구축된 환경에서 게임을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꼭 이 게임을 해보셔야 합니다. 하이엔드 시스템에서 레퍼런스가 되기에 부족함이 없는 퍼포먼스거든요. 저희 집의 사운드 환경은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는 리시버를 사용하지만 티비는 에이치디알 텐까지만 지원을 해서 에이치디알 텐 환경에서 플레이했지만 그래도 환상적인 색감의 게임을 하면서 여러 번 감탄했습니다. 게임에 대해 소개를 더 하자면 기어스 시리즈는 벌써 나온 지 십 년이 넘고 정식 넘버링만 오 편까지 출시된 장수 시리즈고 마이크로소프트 진영을 대표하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삼 인칭 분대 단위 엄폐 슈팅의 원조답게 싱글 플레이의 완성도는 흠잡을 곳이 없는 수준이고요. 매우 다양해진 총기의 종류와 근접 전투가 개선되었기 때문에 예전에 기어스를 해보신 분들이 다시 기어스 파이브를 하신다면 사뭇 다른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이제 인간들은 로커스트보다 더 강력한 swarm들을 상대해야 되는데요. 그들에게 치명적인 공격을 할 수 있는 독가스를 만들기 위한 스토리입니다. 주인공 스콜피오 분대는 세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흥미로운 건 세 명 모두 출신이 다르다는 거죠.
키건은 오닉스 가드 출신이고 라니는 기어 출신, 그리고 맥은 아웃사이더 출신입니다. 이렇게 출신과 과거가 다른 등장인물들이 함께 작전을 펼치면서 작전이 꼬일 땐 서로 남 탓을 하고 작전이 잘 풀릴 땐 내 탓을 하는 모습에서 아주 현명한 처세술을 배울 수 있죠. 그러나 서로의 목숨이 위험해지는 상황에서는 동료를 걱정하고 팀워크를 발휘하는 훈훈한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스 일 편에서부터 시간이 제법 흘렀기 때문에 폭주기관차 콜의 장성한 딸인 하나도 등장을 하고 전장에서 넘치는 카리스마로 기어들을 진두지휘했던 호프만은 이제 나이를 먹어서 휠체어에 몸을 의지한 채 등장합니다. 롤러코스터를 타듯 지루하지 않게 진행되는 이벤트와 약 세 시간이라는 플레이 타임 동안 꽉 찬 경험을 제공하는 레벨 디자인은 역시 기어스라는 감탄이 나오게끔 아주 잘 만들어졌고요. 전투에서 적에게 총알을 박을 때 타격감이나 총구가 달아올라 공기가 일그러지는 모습까지 묘사해서 디테일한 그래픽을 감상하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또 샷건으로 적을 죽일 때 맞는 부위별로 적들의 몸이 찢겨나가는 연출은 확실한 카타르시스를 제공하죠. 아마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가 나오기 전까진 그래픽 끝판왕의 칭호는 기어스 파이브 벌집 파괴자가 계속 유지할 것 같은데요. 그만큼 그래픽이 쩌는 게임이기 때문에 최근에 하이엔드 티비로 디스플레이를 업그레이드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레퍼런스로 이 게임을 꼭 플레이해 보시길 바랍니다. 기어스 파이브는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 포함된 게임이기 때문에 게임 패스 구독자분들은 부담없이 해볼 수 있고요. 벌집 파괴자는 유료 디엘씨지만 게임 패스 얼티밋 구독자라면 마찬가지로 무료니까 꼭 플레이해보세요. 보통 게임처럼 나 홀로 적들과 싸우는 게 아니라 분대 단위로 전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적들의 뒤나 옆으로 몰래 돌아가서 사각지대를 공략하는 재미도 있고 캐릭터마다 특수 스킬을 사용해서 어려운 상황을 타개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특히 근처에 적들이 많이 있을 때 라니의 전기 채찍을 쓰면 혼자서 라니가 무쌍을 찍는 모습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다양한 방법과 무기들로 swarm들을 상대하시다 보면 분명 큰 재미를 느끼실 거예요. 기어스 파이브는 다른 유저들과 함께 캠페인을 플레이할 수도 있고 경쟁 컨텐츠인 멀티플레이나 협동 컨텐츠인 호드 모드와 탈출 모드처럼 컨텐츠도 풍부하게 준비된 게임이니까 엑스박스 유저시라면 제가 적극 추천하는 작품입니다. 게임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비록 유튜브 영상이라 원래 화질 그대로 이 느낌을 전달할 순 없지만 그래도 게임 플레이에 집중해서 감상하실 수 있게 한 일, 이 분 정도 게임 플레이만 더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칠게요.
죽었어.
제대로 된 학살이 뭔지 보여줘. 야, 망할 놈들! 이놈들을 내 손으로 끝장내려고 왔다!
보여줘, 스콜피오! 저격수야! 다리 위에! 놈들이 가운데로 몰려오고 있어! 막아야 돼! 라이언! 정신 차려!
다 해쳤어.
준비됐어, 타!
놀라는 게 제일 기분 더러워! 지금이야!
스콜피오, 여기서 벗어나려면 저놈부터 처리해야 합니다. 높은 곳으로 가면 제가 거기로 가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